안녕하세요, 민입니다. 오늘은 이 멀티큐브로 중간에 무엇을 넣을 수 있는 티엔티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자, 부품이 몇 개가 필요하냐면 빨간색 열여덟 개, 그리고 하얀색 여덟 개가 필요합니다. 자, 그러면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우선 빨간색 네 개를 가져와세요. 그리고 하나는 위쪽으로 오게 해주고요. 하나는 두 개를, 하나를 옆으로 하고 또 다시 옆으로, 다시 옆으로, 그리고 하나 더 가져와서 이렇게 붙여주세요. 그러면 이런 모양이 돼요. 그러면은 여기 튀어나온 부분이 이렇게 반대로 되도록 하나를 더 만들어주도록 할게요. 똑같이 위로 하고 이렇게 끼고, 이번엔 반대쪽으로 이렇게 끼고 끼고 다시 아래쪽으로 하나를 더 껴주면은 짜잔! 벌써 두 개가 완성되었어요. 이것이 중간에 넣을 수 있게 해주는 핵심 부품입니다. 이걸 우선 옆으로 치워두고요. 이번에는 세 개를 가져와서 하나, 아까처럼 하나는 여기, 하나는 이렇게 껴주는데 이번에는 이거를 또 여기 옆에다가 넣을 거예요. 이러면은 이렇게, 이렇게 보면은 기역이 되고, 이렇게 보면 니은이 되고, 이렇게, 이렇게 모양이 달라지는데 이거를 똑같이 하나 더 만들어줘야 돼요. 똑같이 반대로. 아이고, 저 똑같이 만들었네요. 하지만 이것만 돌려주면 됐어요. 자, 그러면은 이제 이거 두 개는 이거 나중에 써야 되고요. 이제 하얀색으로 만들 거예요. 이거는 쉽습니다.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세 개 길게 만들고 두 개, 또 두 개를 만들어줍니다. 그리고 그리고 이렇게 꺾어야 돼요. 이렇게 하고 이렇게 꺾어야 되는데 잘못 설명드렸네요. 죄송합니다. 그다음에 또 이렇게 꺾고 마지막으로 여기에 하나를 껴주면은 이런 미음 같은 모양이 됩니다. 그러면은 아까 전에 만들었던 것들을 꺼내서 이거는 여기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다섯 개가 다시 없어지 안 보이도록 하고 다른 다섯 개도 똑같이 반대쪽에 껴줍니다. 그러면 이렇게 세 칸이 남아요. 얘는 또 이제 네, 그리고 이거 두 개는 이거를 이렇게 여기에 요거는 이게 중간이 이렇게 된 게 여기에 대각선으로 오도록 껴줍니다. 반대쪽도 그러면 똑같이 대각선으로 오도록 이렇게 껴주면은 됩니다. 그럼 아까 전에 남겨뒀던 나머지 두 개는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껴주면은 완성이에요. 자, 그리고 그러면 여기 안에 어떻게 넣느냐? 쉽습니다. 그리고 부분을 찾아야 돼요. 이 부분을 살짝 헷갈리긴 하는데 이걸 이렇게 여기 벌려진 데가 있으면 여기를 쭉 당겨요. 그러면 조금 여기가 벌려줍니다. 그러면 다시 눌러요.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되는데요. 이거 아래까지도 하면은 중간에 이런 걸 넣을 수 있죠. 아주 간단하죠? 간단한 TNT 안에 물건을 넣을 수 있습니다. 그러면 구독자분들도 같이 한번 만들어봐요. 다음에 만나요. 그러면.